오늘 특별새벽기도회 신년 특별새벽기도요 첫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야고보서를 어, 보겠습니다. 어, 야고보는 저자는 일 장 일 절에 정확하게 나왔던 것처럼 어, 주의 형제인 야고보를 말합니다. 아, 야고보라는 인물은 교회가 참 인정한 지도자였죠. 또 이 야고보라는 사람은 예루살렘 총회의 의장격으로도 나중에 그 예루살렘의 거대한 교회를 이끌어가는데 부족함이 없는 정말 참된 지도자였음을 어, 밝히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 이 야고보가 쓰여질 때 이, 이 상황들을 보게 되면 좀 녹록치 않았습니다. 외적 상황으로 보게 되면 에이디 사십사 년, 사십육 약 그 시기 가운데 아, 로마의 지방 총독들이 다스리고 있었는데, 아, 총독이 다스렸다는 것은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그만큼 민란의 요지가 더 큰 지역의 총독이 파송됐다고 말씀을 좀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때 대표적인 총독이 여러분 잘 아시는 벨릭스라는 사람이 있었고 베스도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두 사람의 총독이 돌아가면서, 어, 어, 그 당시에 로마를 다스렸는데, 어, 이 총독이 다스렸을 때 이 법과 당시 질서가 너무 형편없었습니다. 그리고 문란했었고, 어, 그리고, 어, 우리 이 성직자들 있지 않습니까? 성직자들의 이 가-, 계층의 이 파벌이 큰 충돌이 있었던 시기, 뭐 지금과 시기와 뭐 다르지 않은 시기였습니다. 더 나아가서 외적 상황 가운데는 이 바울의 이 재판 문제로 유대인들과 또 이 베스도 사이의 갈등이 심했던 시대, 바로 그 시대가 야고보가 있었던 그 시대였습니다. 이렇게 이제 외적으로 혼란스러운데 내적으로는 또 어땠냐면요. 여러분 이신칭의 사상을 알고 있죠. 로마서의 가장 큰 핵심을 다루고 있는 이신칭의 사상, 그러니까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는 이 사상으로 인하여서 이것을 정확하게 받아들여야 되는데요. 성경에 왜곡된 교리를 통하여서 피상적이고 형식적인 신앙이 어, 돼버리고 말았어요. 우리가 통독하는 거 너무 중요하잖아요. 그런데 성경을 읽는 게 너무 중요하고 한데 성경을 오독하거나 왜곡하면 안 됩니다. 정확한 의미를 알고 깨달아야 아, 바르게 나올 수 있는데 이 이신칭의 사상에 대해서 조금 잘못된 오해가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상당히 신앙생활이 피상적이 돼버렸어요. 그리고 형식적으로 돼버렸고, 어, 그러니까 쉽게, 쉽게 얘기하면 이건 거죠. 아니, 어차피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그러면 뭐로 행동할 필요가 있냐. 어차피 그냥 구원은 담보된 건데, 이런 것 때문에 갑자기 사랑이 식어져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성도들 사이에서 사랑이 식어지고 섬기는 것도 사라, 사라지고, 또 그러다 보니까 말과 행동도 거칠어지고, 어차피 나는 뭐 믿음으로 구원받는 거라며. 그래서 이 교제가 단절되는 현상들이 교회 안이나 초대교회 안에서 많이 번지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지금 야고보가 이 야고보서 쓸 때 쓰셨던 지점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야고보가 왜 쓰여졌냐라고 물어보면 두 가지를 얘기합니다. 하나는 환난과 핍박 가운데 격려를 주기 위해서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성도로서 부끄럽지 않은 생활을 힘쓰라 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서로 간의 사랑의 관계를 회복해라. 이런 두 가지 포커스로 야고보가 어, 서가 쓰여졌습니다. 자, 그래서 야고보서에 보게 되면, 근데 이런 많은 학자들이 야고보서 상당히 무시했습니다. 어, 지푸라기 서신이라고 할 정도로 야고보서를 많이 무시를 했는데 사실 그렇지 않죠. 상당히 균형 잡힌 성경이라고 볼 수 있는데, 자, 그렇다 그러면은 어떻게 피상적이고 형식적인 신앙에 빠져 있는 자들에게 야고보는 세 가지 대안을 얘기합니다. 첫 번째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상적이고 형식적인 신앙생활하는 사람한테 첫 번째 줬던 것은 십구 절 보십시오. 한번 읽어볼까요? 십구 절 읽겠습니다. 시작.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거니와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예, 피상적이고 형식적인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당시의 성도들한테 첫 번째로 대안을 얘기합니다. 먼저 행동하는 믿음은 듣기에 달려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가장 먼저 행하는 게 먼저 나오지 않고 말하기가 먼저 나오지 않고 뭐라고 하죠? 듣기를 속히 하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왜 그러냐라고 했을 때 이십일 절 보십시오. 이십일 절 보시게 되면 상당히 독특한 표현이 나옵니다. 그러므로 모든 더러운 것과 넘치는 악을 내어버리고 능히 너희 영혼을 구원할 바 마음의 신긴도를 온유함을 받으라. 지금 구원을 받은 상태잖아요. 근데 지금 쓰여진 이 단어는 구원할 바, 마치 구원이 계속 이루어질 것 같은 느낌을 주는 것이 있는데, 이 표현은 구원을 받기 위해서 들으라는 뜻이 아니라 우리가 한 번 구원을 받았지만 계속해서 말씀을 통해서 구원의 완성을 이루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구원을 단정져서 받았다라고 표현하지 않고 성경은 가만히 보면은 구원을 이루러 간다 이렇게 과정으로 표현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얘기는 뭡니까? 듣기를 속히 하라는 것은 행동하는 믿음을 하기 위해서는 말씀을 잘 듣는 것을 통해서 구원의 완성을 이루어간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피상적이고 형식적인 믿음이 깨지기 위해서는요, 하나님의 왜곡되지 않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속히 하는 것, 이것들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우리 한 해 시작할 때 성경 통독이 좀 많이 이루어졌으면 좋겠어요. 개인적으로도, 그리고 아이들한테도 말씀을 많이 읽어주는 그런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듣는 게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이십오 절 보십시오. 이십오 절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자유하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고 있는 자는 듣고 잊어버린 자가 아니요 실행하는 자니 이 사람이 그 행하는 일에 복을 받으리라. 율법을 이렇게 부드럽게 표현한 것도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율법을 어떻게 표현합니까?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이라고 표현하죠.
아마 좀 의도적이었던 것 같아요. 율법을 폐한다는 느낌을 주는 사도 바울이 바울의 어떤 그런 율법의 그런 것에 대해서 야고보서가 이것은 그 율법은 폐기하는 게 아니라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이다 라고 얘기하면서 아주 단도직입적으로 얘기합니다. 뭐라고 하죠? 그것을 듣고 잊어버린 자가 아니라 뭐 하는 자라고요? 예, 실행하는 자다. 그러니까 피상적이고 형식적인 신앙을 깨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두 번째는 뭐냐면 다른 거 아닙니다. 듣고 나서 행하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아, 우리의 신앙과 하나님의 말씀이 붕붕 떠나, 떠다니고 있는 것은 나에게 지금 행함이 없다는 증거죠. 그래서 한 가지라도 좋으니까, 어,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그것을 실행에 옮겨놓는 것이 너무나 중요한 자세인 것 같아요. 어, 그게 두 번째 행동하는 믿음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어, 이 피상적이고 형식적인 믿음을 회복하기 위해서 이십육 절, 이십칠 절인데 이십칠 절 한번 보도록, 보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고아와 그 환난 중에 돌아보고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것이라. 예. 그러니까 행동하는 믿음은 경건을 실천한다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오늘 이십육 절, 이십칠 절에 경건의 단어가 나오잖아요. 그런데 경건의 정의를 잘 내리고 있죠. 이 경건에 대해서 두 가지를 우리가 해야 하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뭡니까? 돌봐야 할 사람과 지켜야 할 것에 대한 얘기를 해요. 돌봐야 할 사람이 누구라고 얘기하죠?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에 대한 얘기를 하고요. 지켜야 할 것은 뭡니까? 세속에 물들지 말라고. 어, 특별히 이 고아, 고아는요, 하나님의 최대 관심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 출애굽기 이십이 장에 보게 되면 고아들은요, 가장 절기 때문에 동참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고아는 이렇게 하죠. 시편에 보게 되면 만약에 그 고아와 과부를 해롭게 하지 말라고, 만약에 그들이, 어, 부르짖어서 내가 들으면 그걸 내가 듣고 들을 거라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약자의 부르짖는, 우리가 고통을 줘서 어렵게 만들었던 그, 어, 어려움을 주게 되면 하나님께 그걸 들으신다는 거예요. 그만큼 하나님께서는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를 향한 최대 관심사가 하나님께 쏠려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건 이분들은 우리의 구원의 첫 자리를 기억할 수 있는 중요한 분들이기도 하죠. 그래서 시편 백사십육 편 구 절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객을 보호하시며 고아와 과부를 붙드시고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피상적이고 형식적인 믿음이 깨지는 세 가지의 대안을 야고보 사도는 첫 번째 얘기합니다. 첫 번째, 듣기를 속히 하라. 두 번째는, 아, 듣고 행해라. 세 번째는 행동하는 믿음은 경건을 실천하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오늘 이 피상적이고 형식적인 믿음을 깨는 대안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러한 대안을 실천하는 그레이스 교회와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네, 이 시간 다 같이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어, 교회 안에 형식적이고 피상적인 믿음을 깨는 방법에 대해서 나 개인의 어, 믿음을 깨는 형식적이고 또 피상적인 믿음을 깨는 세 가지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듣기를 속히 하십시오. 그 다음에 들었으면 행하십시오. 세 번째는 믿음의 경건을 실천하십시오. 놓고 같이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